네.
자, 세 번째 퀴즈 볼까요? 세 번째는
자, 다음 퀴즈는 뭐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연말 술자리 많잖아요.
음.
음주 측정 단순 거부하면 처벌받는데 이 처벌이 징역이면 O, 벌금, 가벼운 벌금이면 X.
측정 거부.
아,
예.
측정 거부?
이건 벌금
아, 요즘은
이거는 벌금으로 될 게 아닌 것 같아요.
같은데?
요즘은 아니야.
네, 이거는
벌금 X.
측정을 거부하면서 너무 건방지게 굴면 구속해.
위험해. <laughs> 친절하게 하면, 친절하게 거부하면
<laughs> 아니 이게 아니 근데 실제로 이렇게 간 사람 얘기 들었어 제가.
상냥하게 거부하면? 아, 그래요?
많습니다. 예.
거부해서?
아.
최근에 사실 음주 측정 사건들이 많고요.
맞아.
거부 사건이 상당히 많아요.
예, 예.
거부를 해가지고 결국 징역형이 선고된 사례들이 많습니다.
아, 징역까지 가요?
아,
네, 뭐 집행유예도 있겠지만 그래서
와.
오.
벌금보다는 징역형이 되니까 정말로 음주하지 말아야 되고
예. 음.
야.
측정 거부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맞아, 맞아.
오.
음.
꼭 해야 돼.
어.
이거 그냥 뭐, 보통 일이 아니지.
이게 또 심각한 사건이 있었다고 그러던데 그거 한번 뭐 영상 있나요? 한번 볼까요?
네.
심각한 사건이 있었대 이거 가지고. 예.
이게 지금
이거 뭐야?
뭐예요?
어디요?
자동차가 뒷부분이 부서진 거야?
어머, 어머, 그냥
어머, 어머, 어머.
어딜 들어간 거야, 지금?
예.
그리고 경찰이 따라왔죠?
예.
네.
예, 주차장 안으로 지금 들어갔어요.
예.
순찰차가 들어왔고
와.
예.
또 실랑이 벌여요.
음.
지금 유리창 깨고 억지로 나중에 흉기 같은 거를 휘두르고 저항하는데
어메.
네.
경찰이 지금 테이저건 같은 걸 해서 겨우겨우 막았는데 이 사람 지금 혈중 알코올 농도 0.075% 음주 상태고
예.
야.
아.
검거 과정에서 차량도 부서지고 또 경찰관도 2명 다치기도 하고요.
예.
어머,
야.
결국
아.
어떡해.
구속영장이 발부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저 정도
야.
네.
상태면은 피해가 있을 수밖에 없는
맞아.
어우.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또 반대로 이런
심각하다.
예.
미담도 있어요.
네.
음주운전 차량을 추격을 해가지고
네.
예.
경찰에 인계를 했던 아주
예.
아.
훈훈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와.
이 부분도 같이 보시지요.
이거예요.
예.
지금 차가 한 대 가고 있고.
예, 앞에 달리는 트럭이 똑바로 가지 못하고 좌우로 막
네.
예.
비틀거리죠.
비틀비틀해요.
뒷차 운전차는 앞차의 음주운전을 직감했습니다.
어.
예.
네. 그래서 그럼 직감하고 네,
따라가네.
아, 저게 차선을 막 이렇게 안
경찰에 신고하고 따라가는 거죠.
예.
네.
지켜가지고 뒤에서 빵빵 했더니 이렇게 와서 욕했대요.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쫓아가 봤는데 도망가더라고 그랬나? 그래서 쫓아가서 잡았다.
어머머머.
이거 아니에요, 저거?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야.
예.
목적지 대신에 차량을 돌려서 음주 트럭을 뒤쫓기 시작합니다.
예. 예.
오.
그래서 경기 고양시 일대를 돌면서 7km 정도 추적을 한 끝에
예.
네.
예.
결국엔 이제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을 만나서 이 차량이 바로 음주운전 차량이다.
음.
어이구, 다행이네.
야.
정말 멋있죠?
어.
사실 저는 되게 이 사연을 듣고서 감동을 받았어요.
어.
네.
왜냐하면 저는 막 비틀비틀거리고 있는 차량이 있으면 아유 너무 위험하다 이러고 피할
예.
피하지.
생각만 하는데
피해가죠.
그렇죠.
네, 네.
예.
이분은 다른 시민들이 위험할 걸 생각을 해가지고 목적지까지 바꿔서 경찰에 직접 신고를 하고
야.
아.
어.
추격까지 하셔가지고 이제 출동한 경찰에게 인계까지.
어.
굉장히 멋진
예.
표창장
분입니다.
이거는
받으셔야 되는데, 이
나라에서
상을 하나 줘야
정도?
상 줘야 돼.
예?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희가 미담 사례라고 이렇게 했는데
네.
네.
아, 그렇다면 나도?
이러시면 위험할 수 있어요.
맞아.
아, 그쵸.
또 조심하셔야
그러니까 그거는 바로 신고를 하시고
네.
네.
차 번호가 보이니까 그리고 이제 가서 직접 대응하면 큰일 날 수 있으니까요.
네.
혹시 궁금하시면 쫓아가서 경찰이 오나 정도 확인하고 경찰이 대응을 하나 그거만 찍으시고 뭐 요렇게 하시면 되지 직접 맞닥뜨리면 위험할 수 있어요.
음. 네. 어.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음주운전자는 지금 불구속 입건된 상태고 이분은 위험을 감수하셨어요.
예, 예.
근데 정말로 안전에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예. 네.
이분에 대해서는 감사장을 내려주는 방법을 지금 검토 중입니다.
어. 네.
네.